안녕하세요. 느그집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김포 월곶면에 나와 있는데요. 바로 이곳에 170여 세대가 넘는 대단지형 단독주택이 들어설 예정이라고 해요. 벌써 170여 세대 중에 50세대가 분양을 완료했습니다. 그러면 어떤 집인지 저희가 외부부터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고고고.
먼저 이곳은 넓은 정원을 자랑하는데요. 정원으로 들어가기 전에 바로 이렇게 세대 앞에 주차를 두 대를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바닥이 지금 콘크리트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두 대 아주 넓은 공간으로 주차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뭐 층고가 있거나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캠핑카 같은 높은 차량도 충분히 주차하실 수 있고요. 네.
궁금한 게 있는데 여기 지금 모델하우스잖아요.
네, 맞아요.
여기 주차가 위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뭐 차 비 안 맞게끔 그렇게 만들어 주나요?
이거 말을 못 하세요. <laughs> 벙커형 타입도 있어요. 여기가 이렇게 세대 앞에 주차하는 세대도 있고 벙커형으로 되어 있는 세대도 있어요. 타입이 7가지로 다양하기 때문에 본인의 그 스타일에 맞는 집을 선택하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디딤석을 예쁘게 또 깔아놨는데 디딤석 통해서 좀 안쪽으로 좀 이동을 해볼게요. 와, 이렇게 드넓은 잔디마당이 펼쳐집니다. 잔디마당이 관리하기는 조금 다소 까다로울 수는 있지만 이렇게 군데군데 콘크리트 바닥이라든지 이렇게 자갈로 이렇게 꾸며놔가지고 그래도 아이들이 뛰어놀거나 강아지들, 반려견들이 뛰어놀기는 잔디마당이 최고죠.
이게 이거 보세요. 밤에 들어올 때도 이렇게 조명이 나오는 거죠?
맞아요. 조명도 나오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지금 펜스가 안 쳐져 있잖아요. 근데 저 조경수 뒤로 펜스가 쭉 쳐질 예정이에요. 그러면 훨씬 더 우리 아이들이나 반려견 노는데 더 안정감이 있겠죠, 부모로서. 그리고 지금 이렇게 둘러서 조경수들을 심어놨는데 기본적으로 15그루를 기본 제공을 해준다고 합니다. 근데 조경이나 이런 걸 꾸미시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추가로 식재하실 수 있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보는 재미가 있는 정원입니다. 너무 예쁘죠? 그래서 이렇게 잔디 관리할 수 있도록 수도도 다 설치되어 있고요. 중간중간에 이렇게 롱 브릭 형태로 이렇게 이벤트식으로 이렇게 마감을 해놨어요.
멘트들이 용어가 지금 좀 늘으셨네요. 공부를 좀 하더니.
제가 공부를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현관으로 들어가기 전에 제가 또 공부한 만큼 외관 설명을 또 좀 빠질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이 주택은 지금 목조주택이에요. 외벽에 있는 이 소재는 세라믹 siding이라는 소재를 사용했습니다. 목조주택과 아주 찰떡인 소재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투톤으로 좀 감성적으로 이렇게 외관을 해놨어요.
이건 대리석인가요? 대리석 아니죠?
대리석 아니고요. 이거는 이제 타일인데 이게 pedestal 방식으로 시공을 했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물이 지금 오늘 비가 좀 왔어요. 근데 이게 물이 이렇게 고이지 않고 이 사이로 물이 흘러내려가거든요.
거기는 줄눈해야 되는 자리 아니에요?
나하고 한판 붙겠다는 거야?
아니, 이 사이로 물이 들어가기 때문에 따로 배수구가 없고 관리하기가 엄청 편안한 장점이 있죠.
좋네요.
이거 줄 놓으면 큰일 나요.
아, 그리고 파트너님, 그거 다 찍고 이쪽으로 오세요.
네.
파트너님 텃밭 좋아하시잖아요.
텃밭 좋아하죠.
텃밭. 텃밭을 가꾸려면 이 집 뒤에다 텃밭 가꾸시면 돼요. 여기도 삥 둘러서 펜스를 칠 거거든요. 요 넓은 공간을 다 텃밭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좋네요. 저는 여기 이제 옥수수 나무도, 옥수수도 심고 계절에 따라서.
저한테 옥수수 먹지 말라 그랬잖아요.
옥수수요?
근데 이렇게 뒤쪽에 하니까 지저분해 보일 일도 없고 내가 원하는 거 가꿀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그렇죠.
전 방울토마토 좋아하거든요.
방울토마토요?
방울토마토랑 오이고추, 그리고 상추 이런 거, 파 이런 거, 양파, 감자, 고구마.
우와, 우와. 아, 근데 운이님 뭔가 공부를 좀 많이 하셨나? 용어 나온 그런,
용어의?
아까 그런 전문성들이 조금 보이는 것 같네요.
<laughs> 그쵸? 장난 아니죠?
네.
더 저의 매력에 빠지실 거예요. 그럼 이제 현관으로 들어오세요.
네. 네.
이 바닥이 이렇게 점박이처럼 통통통통 돼 있는 거 우리 예전에 김포 장기동에서
테라조. 바로 알아보죠.
바로 테라조 타일을 군데군데 사용을 했어요.
저는.
근데 저는 테라조 타일 되게 트렌디하고 젊은 감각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쨌든 현관에도 이렇게 테라조 타일을 썼고, 신발장 공간은요, 요 가로폭이 되게 넓어요. 3칸인데 열어보면 총 이 아래부터 위에까지가 10칸이거든요. 그래서 부츠가 아니고서야 낮은 신발들은 넉넉하게 수납할 수가 있어요.
그럼 부추는 어디에 수납을 해요?
부츠는 여기다 따로 만드셔도 되죠. 장을. 부츠 있으세요?
저.
띄움 시공 돼 있어서 데일리 슈즈 쓰레빠나 운동화 같은 거 여기다 놓으시면 되고요. 일괄 소등 버튼 필수죠. 요즘 집에는 필수죠.
아, 네.
요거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중문을 열고 들어오면 1층이 펼쳐집니다. 들어오세요. 중문은 지금 블랙 프레임에 여다지로 되어 있는데 요것도 변경이 가능합니다.
무슨 색깔이 뭐 여러 가지 있나요?
이거는 그냥 진짜 원하시는 디자인을 변경 가능하니까요. 참고만 해주시면 돼요. 여기는 1층 공간이고요. 주방과 거실 그리고 침실로 3개로 크게 나뉘어집니다. 이 공간은 거실과 주방이 이어지는 공간이에요. 여기가 왜 방금 우아하셨죠, 파트너님?
네.
왜 우아한 것 같아요?
이거 있잖아요. 복추, 이게 이름, 이거 뭐라 하죠?
보이드 복층이라고 합니다.
또 이거 공부를 석탄이 많이 하셨네요, 공부를.
<laughs> 보이드 복층이어서 1층과 2층의 면적이 확연히 차이가 납니다. 하지만 이 1층 공용 공간에서는 아주 개방감 있는 넓은 면적감을 느끼실 수가 있죠. 그리고 이렇게 위에 비춰주시면 엄청 크게 돼 있어서 여기선 하늘밖에 안 보이거든요. 근데 이게 맑은 날 본다고 생각해보세요. 구름이랑 이렇게 파란 하늘 본다고 생각해보세요. 너무 좋지 않죠? 너무, 너무 좋.
비 오는 날 봐야 감성이 좀 있죠, 아무래도.
오늘 비 오잖아요. 비 오다 지금 멈추긴 했는데 어쨌든 지금 여기 저희가 거실을 도달을 했으니까 거실 먼저 좀 보여드릴게요.
근데 이거 되게 예쁘다.
DP도 잘 해놨죠?
이 돌이, 네, 되게 예쁘네요.
예쁘죠? 네, 이 바닥이 제가 좋아하는 포세린 타일이에요. 광폭의 포세린 타일인데 원래는 소파를요 요렇게 놔야 되거든요. 왜 그러냐면 TV 월이 이쪽에 있어서.
아,
소파를 원래는 이렇게 놔야 되는데 기역자로 이렇게 놓으면 되겠죠? 근데 여긴 지금 이렇게 배치는 해놨고, 근데 이 포세린 타일 바닥을 여기 TV wall도 동일하게 포세린 타일로 통일감 있게 시공을 해놨어요. 넓어 보이고 통일감도 있어 보이고 이거는 전 좋은 것 같아요.
보이기도 하고. 네.
그리고 요 에어컨 달려 있는데 요 에어컨은 사실 옵션이에요. 유상 옵션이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은님 통해서 뭐 여기 하면 에어컨 그냥 해주나요?
제가 한번 잘 얘기해 볼게요. 저만 믿으세요.
오, 크네요.
<laughs> 그리고 요 조명 있잖아요.
네.
요 조명이 신기한 게 뭐냐면 요거를 이렇게 이동할 수가 있어요. 이거를.
집이 여기가 평형이 어떻게 되죠?
네. 여기는 지금 1층 면적은 28평이에요.
2층까지 합치면?
2층까지 하면 46평.
아, 저는 이게 정말 예쁜 것 같아요. 오, 방금 봤죠? 빛이 이 각도에서는 빛이 안 보여요, 지금.
네, 네.
화면상에 볼까? 근데 이렇게 가면은 빛이 확 들어요.
뒤져불어요?
네.
<laughs> 저는 이 다이닝 공간 DP를 너무 예쁘게 해놓기도 했지만 지금 6인용 테이블이 놓여져 있어요. 근데 여기 뭐 8인용까지 놔도 충분합니다. 근데 왜 웃으세요?
아니, 갑자기 생각이 나갖고.
뭐가요?
제가 은희님이 최근에 어떤 인테리어가 좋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 뭐였죠? Mid-sunset 인테리어?
와, mid-century 인테리어.
Mid-century?
제가 여기서 영감을 받았거든요.
아, 그렇죠. 제가 왠지 뭐 갑자기 요새 mid-century century 하길래 무슨 소리를 하나 했더만 이런 느낌이죠?
맞아요. 나 이게 딱 mid-century 느낌이에요. 네, 이런 느낌이에요.
이게.
그리고 이렇게 다이닝 공간 뒤로 심심하지 않게 이렇게 아트 월도 해놨고요. 지금 저는 이 공간이 좋은 이유는 이렇게 주방에서 이제 엄마가 요리를 하면서 아이들 밥 먹는 것도 볼 수 있고 아이들 TV 보는 것도 즐길 수 있고 정원에서 아이들이 뭐하고 노는지도 볼 수 있는 거, 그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아일랜드장이 엄청 크잖아요?
네.
지금 앞뒤로 수납이 엄청 넉넉해요. 빵빵하게 돼 있어요.
아, 이게 수납장이구나.
네, 다 수납이에요. 앞뒤로. 여기도 수납이고 뒤쪽도 수납이고. 그러면 이제 주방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주방은 넓은 이 아일랜드장을 기준으로 이렇게 공간이 꽤 넉넉합니다. 그리고 가전도 이런 게 다 옵션으로 제공이 되는 거예요. 후드도 돼 있고 인덕션, 3구 인덕션도 돼 있고 다 제공이고, 여기에서 이제 조리를 하시면 되는데 조리 공간이 너무 넓어요. 너무 넓어서 문제 없어요, 조리하시는데. 저는 막 펼쳐놓고 요리하는 스타일이거든요. 별로 보통 요리 잘하시는 분들이 좀 펼쳐놓고 하는 스타일이에요. 왜요? 그리고 여기 싱크볼도 꽤 넉넉하고요. 앞에 이렇게 주방 환기창까지 있어가지고 바로 앞에 이렇게 창이 이어진다.
오, 서브 픽스.
그리고 또 이런 디테일인데 이렇게 lift-up 방식으로 해가지고 여기에 이제 전자레인지랑 밥톡 같은 거 놓고 좀 지저분한 거 가리고 사용하면 되고, 위에 아래 다 수납이니까 수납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파트너님 라면 좋아하시죠?
제가요?
네. 라면 여기다 놓으세요.
여기는 이제 냉장고랑 김치냉장고 충분하겠죠? 그리고 이 공간 또 필요한 공간이에요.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 따라서 들어가면 약간 이 바닥 타일이 파트너님 스타일인 것 같아요. 아기자기한 스타일 좋아하시잖아요.
그렇죠, 제가.
이거는 이제 보조주방 겸 다용도실, 이제 세탁실로 쓸 수 있는 공간인데 여기에 세탁기 놓으면 되고, 여기는 조리할 수 있게끔 이렇게 인덕션도 2구로 또 설치가 되어 있어요.
아, 인덕션이 또 설치가 돼 있구나.
또 설치되어 있어요. 싱크볼도 있고. 그리고 여기도 창이 있어요.
그럼 여기서 조리를 하면서 저 여기서 하다가
조리할 수 있는 거죠. 생선 같은 거, 생선구이, 오징어. 이제 1층에 있는 게스트 욕실 보여드릴 거예요. 게스트 욕실도 너무 귀엽게 되어 있어요. 안쪽으로 비춰주세요.
이거 테라조로 돼 있네요.
네, 그래서 여기는 샤워 시설은 따로 없지만 어쨌든 게스트 분들이 샤워할 일은 크게 없으니까 테라조 타일 또 동일하게 썼고요. 저기 그 스프레이 건 있잖아요.
네.
저거 전에 어떤 파트너님은 비데로 쓴다고 해가지고 저 스프레이 건을 보면 거의 터지는 거 아니에요?
근데 쓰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런 걸로 해가지고.
빠라바라빠
빠라바라. 네.
빠라바라빠. 여기는 대망의 침실입니다.
우와.
창이 엄청 커서 정원이 너무 잘 보여요. 그쵸? 이렇게 머리맡에도 심심하지 않게 이렇게 포인트로 벽도 이렇게 살려놓고, 공간도 침대가 그럼 더블 침대인가요? 이게? 퀸인가요? 여기 충분히 왔다 갔다 해도 공간이 넉넉해요. 이렇게 여기도 넉넉하고, 여기에 협탁 같은 거 놓고 핸드폰 충전할 수 있게끔 해둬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근데 이게 보니까 이거 협탁 되게 특이하다.
네.
저는 그런 공간을 미니멀하게끔 해가지고 침대만 하나 놓고 이런 것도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비녀를 하겠거라.
네.
알겠어요.
좋더라고요.
좋은 말이에요. 네, 감사해요. 그리고 천장 한번 비춰주실래요? 이거 우물천장이 동그랗게 돼 있어서 너무 귀엽지 않아요?
좋네요.
<laughs> 뭐 하세요? 이것도 같이 동그랗게 돌리고 있어. <laughs> 그리고 이제 제가 좋아하는 요 안방 침실과 연결되는 드레스룸 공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것도 다 기본적으로 짜여 있는 거예요. 이대로 사용하시면 돼요. 거울도 이렇게 있고요. 거울 열면 이렇게 조금 짧은 옷들 수납할 수 있게 또 되어 있고,
좋네요.
그리고 여기 또 안방 화장실 연결되는데요. 화장실이 또 예술입니다.
오, 아, 이거, 와, 이거 진짜 좋다. 이거 진짜 좋다.
<laughs> 좋아요? 이게 들어오면 유리문을 기점으로 여기는 습식, 여기는 건식으로 쓰면 되는 거예요.
와, 근데 진짜 좋다.
물 튀는 것도 방지되도록 유리도 돼 있고 이렇게 단차도 있어서요. 그리고 욕조 너무 귀엽죠?
아, 욕조 이게 뭐라고 하죠?
이거 이제 좌식 욕조.
와, 이거 좋네. 일본 같아, 일본.
근데 일본 같아요. 여기 앉아서 저기 앉아서 핸드폰 할 수도 있고, 뭐 마실 거 마시면서 밖에 창 바라보면서도 할 수도 있고.
귀엽죠? 그리고 이거 나무를 빼면은 안에 푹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좁은데 깊어요.
그쵸?
그래서 일본 생각이 좀 많이 났고.
맞아요. 그리고 이게 나와자마자 바로 샤워할 수 있도록 이렇게 샤워기도 시설도 되어 있고.
아, 이 금색 되게 예쁘다. 금색이랑 저 뒤에 그 초록 색깔 느낌이 되게 예쁘네요.
그죠? 이렇게 되게 DP를 잘 해놨죠, 귀엽게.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건식 공간인데 이렇게 변기랑 카운터형 세면대라고 하거든요. 여기에 화장대 형식으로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공간이 넓으니까. 좋다. 그리고 여기 아래도 수납 공간 이렇게 있고 너무 예쁜 화장실이죠, 아기자기한.
어,
그리고 이제 2층으로 이동할 건데요.
네.
팬트리 아까 찾으셨잖아요.
네.
이 공간 팬트리로 하시면 돼요. 들어가서 찍으세요.
오, 아, 좋다. 이거 뭐예요?
들어가서 찍으세요.
비밀방이네. 이런 공간이 또 숨어 있습니다. 아니, 계단 밑에 공간을 이런 식으로 활용하면은.
네. 그럼 이제 2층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